더끄TV.
야, 진짜 새해 정초부터.
아씨.
와.
이게 그거야?
어?
오늘 뭐 하지?
아, 오늘 뭐하지?
아이디 노출되면 어떡해요. 강한 존슨인데.
와, 아이디 봐. 아이디가 강한 존슨이 무슨 뜻이에요?
드웨인 존슨 되게 좋아해가지고.
드웨인 존슨이요?
네.
명륜진사갈비
아, 맛있는데 귀찮잖아요.
내가 볼게. 아, 이 새끼는 씨. 야,
아, 형. 아.
고기 굽기 싫어?
원래 막내들은 그런 데 가기 싫어해요.
내가 막내 할게. 내가 굽는다고.
어, 뒤태 보소. 고기 구울 준비 됐지? 어?
예? 빨리 끝낼게요.
너 명면 안 땡겨?
좋아요, 좋아요. 그냥 가는 게.
야, 덕규야, 소갈비 먹을려?
어?
소갈비?
아이, 됐어. 비싼 거 먹지 말고 그냥 줘.
아이, 먹고 싶으면 먹자.
명륜진사 괜찮아.
나 근데 안 가봤어 한 번도.
3시간은 불판 하나로 먹어요?
그럼 너 혼자 먹어.
명륜진사 3시간면은 돼지 한 마리 그냥 잡지.
그 정도야?
새해 첫 판부터 졌네. 이거 샷건 좀 쳐도 돼요?
이게 많이 없네.
예?
어?
샷건 좀 쳐도 돼요?
아, 하지마.
졌어요.
하지마, 하지마. 내가 저번에 한번 쳤거든? 방송 거의 끝날 때쯤에? 막 무너지려고 그래, 저 오래돼가지고.
무너지려고도 하고 떨어질 게 너무 많아.
아니, 무너지는 게 아니고 이 책상 자체가 약해.
그런 거 없어요? 돌솥 같은 데다가 이제 구워서 나오는 갈비.
아, 있기는 한데 옛날 같지가 않아.
옛날 같지가 않아?
아, 옛날 괜찮은.
기분도 꿀꿀한데 모자나 이거 쓰고 가야 되겠다.
양치하고 세수만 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뭐야. <laughs> 깜짝 놀랐어. 아, 진짜 깜짝 놀랐어. 근데 1월 1일에 명륜진사갈비 하니까 진짜 좋다.
아, 좋다고?
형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아, 권상우 소라기 한 번에 가야겠다. 아, 이상하냐 이거?
아니, 맞아야지.
어? 몰래 모자 이거 살짝 이렇게 얹어 놓는 거야, 이 모자. 아, 지금도 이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나이키요?
어디 거
야, 겨울에는 노스페이스지. 이거 진짜 따뜻해. 이거보다 더 따뜻한 게 있어.
어그.
어울은 아니지, 남자 신나?
신긴 신는데 모양새가 빠지지.
남자 옷.
오케이. 다 왔어. 저기 로타리만 지나가면 돼.
온풍기 일부러 안 트는 거야? 아니면 뭐 기름 아끼려고 안 트는 거야?
추워?
겨울인데 춥지 않겠어? 그 니 커피잖아.
엉따? 이거는 아니고.
아, 아니야. 야, 왜 이래?
야야야, 야, 이거 뭐야? 이거 내려가면 안 되는데? 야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뭐 걸어놓은 건데. 아, 이거 어떡하냐? 야, 이거 갑자기 이거 왜 아, 이거 눈 와서 자동이라서 이거 자동 어떻게 끄지?
오토.
이거 어떻게, 야, 아, 이거, 야, 이거 어떻게 꺼?
갑자기 왜 그래? 아, 오토.
Off, off. 오!
이거 미치겠다. 야, 이거 오토 껐어. 이제 괜찮아지겠지? 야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야, 큰일 났다, 이거. 야, 나 오토 껐어. 야, 이거 왜 이래?
와!
야, 이거, 야, 어떡하냐, 이거? 갑자기?
큰일 났다 진짜. 어떡하냐.
야, 이거. 야, 씨. 야, 칼, 야, 칼, 칼.
일단 형 가서 해야 돼. 가서.
아니, 야, 이거 껐잖아. 아, 이거 어떡하냐, 진짜, 이거. 아, 내 차.
얼마 차감돼야 돼?
야, 씨. 진성아, 여기 봐봐.
<laughs> 뭐 어떡해.
아, 미치겠다, 진짜. 아, 씨.
뭔가 잡는 거 아니지? 진짜 이거 리얼인 거지?
아니, 이거 진짜, 야, 나 이거 껐다니까, 얘들아.
그러니까 아까 off 했는데?
아, 불안한 눈동자가 너무 웃긴다. 다 오다가 지금 계속 1,000원씩 10,000원씩 감가 떨어지는 소리 안 들리냐고 지금.
여기거든, 지금 무한리필집?
와, 크다. 아, 카페도 있네, 위에. 루프탑으로.
아, 웃겨.
아.
어? 멈췄다 저기서.
불러, 야, 그냥 끊을까?
아니, 다 왔잖아, 근데. 아, 이따가 갈 때가 문제지.
아, 넘어졌어야 되는데.
이것만 하나 끌어야겠어.
왜 한 거야? 안 떨어지게 하려고 한 거야?
이거 안 떨어지게.
통과해 주십시오.
성인 13,500원? 괜찮네.
담배 한 대 피우고 가시죠.
그래?
뭐야, 뭐야, 뭐야. 잘 있었어? 잘 있었어? 잘 있었어? 나 깜짝 놀랐네. 어쩐 일이야, 얘들아?
선배님! 먹으러 왔죠?
아, 진짜? 새해 복 많이 받아라.
사진 찍으면 안 돼, 사진 찍으면 안
아, 너 그걸 못 찍어. 근데 내가 지금 약간 지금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.
아, 괜찮아요. 와, 연예인 만난 기분인데요, 쌤?
공연 했어? 잘했어?
1월 5일 날 해요. 저희 해요.
아, 1월 5일날?
이제 해요. 나오는 건가요, 저희? 저희 나와요? 아, 예, 좀 예쁘게 해야죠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.
하나, 둘, 셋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맛있게 먹어.
저희 이거 올려주셔야 돼요. 꼭 올려주셔야 돼요.
알았어.
확인할 거예요.
안녕.
안녕히 계세요.
아. 테이크아웃 해서 저기 밑에서.
그래.
네, 감사합니다.
아.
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계산해줘, 네가.
아니요, 아니요.
아, 뮤지컬과 네 후배잖아.
그런 거 하면은 쟤네들 당황한다니까요. 모르는 아저씨가 괜히 밥 사주고 갔다고.
모르는 아저씨 아니라 내가 선후배라고 얘기했잖아.
호의는 딱 대패 삼겹살까지예요.
저기.
아니죠.
뭐해? 아, 뭐 하는 거야?
왜? 방금 끝까지 봐줘야죠. 아, 그래? 다시 들어갈게.
아니야, 장난이야.
갈게요.
가.
갈게.
안녕. 가.
예, 건강하십시오.
어.
But nothing makes sense anymore.